일본에는 恩は石に刻め、恨みは水に流せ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한은 물에 떠내려 보내라는 의미죠. 하지만 세상 어디에나 반대로 사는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일본 도쿄도 시부야구, 여기 와카쿠사료라는 아동보호시설이 있습니다. 이곳은 가정환경이 좋지 못한 스물아홉 명의 청소년들이 공동생활을 하는 보호시설인데요. 이곳에 한 소년이 입소합니다. 소년의 이름은 타하라 히토시. 그는 이천십이 년까지는 어머니와 단둘이 살았지만 밝혀지지 않은 어떤 이유로 입소하게 되었는데요. 타하라와 함께 생활했던 사람들에 따르면 그는 조용한 성격에 그다지 눈에 띄지 않았고 게임을 좋아하는 아이였다고 회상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시설들에선 열여덟 살까지만 생활할 수 있고 그 이후엔 각자 자신의 살 길을 찾아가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현실에 청소년들이 느끼는 불안감을 잘 알고 있던 원장 S씨는 시설을 졸업한 후에 취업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줬다고 하는데요. 그는 곤란한 아이에게 언제 어디서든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시설에 소속된 청소년들 뿐만 아니라 직원들에게도 평판이 좋았고 아이들은 그런 오씨를 진짜 아버지처럼 따랐다고 합니다. 오씨는 단순히 따뜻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능력도 출중했는데요. 아동 청소년 복지 관련 전문지에 편집위원 일도 맡고 있었고 시설에서 아이들이 겪는 갈등과 그 해소에 관한 책도 저술했다고 합니다. 시간은 흘러 어느덧 열여덟 살이 된 타하라에게도 시설을 떠날 시기가 다가옵니다. 오씨는 갑자기 사회로 나가야만 하는 아이들의 불안을 잘 알고 있었기에 졸업 후에 지원에도 아낌이 없었는데요. 직원들과 오씨가 적극적으로 어필한 덕에 타하라는 시설에서 나온 후 우체국 관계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게다가 오씨가 보증인이 되어 타하라가 자취할 아파트도 마련했다고 하네요. 이렇듯 시설 직원과 오씨는 온 힘을 다해 졸업 후에 타하라를 도왔지만 타하라는 일 개월 만에 일을 그만두게 됩니다. 오씨와 시설 직원들은 타하라를 걱정했기에 정기적으로 안부를 묻거나 식사에 초대해 진로에 대해 상담해주는 등 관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러한 관심에도 불구하고 타하라는 점점 이상해집니다. 아파트 단지 앞에 쓰레기통을 괴성을 지르며 걷어찬다든지 밤이 되면 문이나 벽을 주먹으로 격하게 두들기는 행동으로 주변 주민들 사이에선 평판이 무척 나빴다고 하네요. 이렇듯 고립된 생활 속에서 그는 한 가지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벽에 누군가가 도청기를 설치해놨어.
처음엔 주먹으로 벽을 두들기는 정도였지만 이 망상을 실제라 믿게 된 후엔 대형 망치로 벽을 두들겨 깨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후 결국 일이 없던 타하라는 집세를 내지 못하게 되었고 집주인은 이 사실을 시설에 알렸습니다. 직원들은 걱정되는 마음에 타하라의 방으로 찾아갔는데요. 그의 방 벽엔 망치로 낸 구멍이 무수히 많았다고 합니다. 이때 당시 타하라는 일종의 착란 상태였던 데다 주머니에 흉기도 소지하고 있었기에 직원들은 즉시 경찰을 불렀습니다. 경찰은 상태가 좋지 않았던 타하라를 잠시 보호하기로 했고 O씨는 집주인에게 죄송하다고 허리를 굽혀 사죄하며 수리비 천백만 원을 자신이 대신 갚기로 했다고 합니다. 시설 직원들은 타하라의 정신적 치료를 위해 행정기관과 연락했는데요. 행정기관은 위험성이 없다며 정신과 치료를 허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상황이 여기까지 오자 시설 직원들은 타하라는 더 이상 우리가 손을 쓸 수 없고 성인이니까 다른 기관에 맡깁시다 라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하지만 O씨의 의견은 달랐죠. 그는 우리 아이잖아요. 모른 척할 수 없어요. 제대로 책임져야죠. 친부모가 한 번 버린 아이를 우리까지 버린다면 타하라는 버틸 수 없을 거예요. 라고 주장했고 이후에 일자리를 함께 찾아주기로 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집세를 체납한 타하라는 아파트를 나왔고 시설에게 사이타마현의 한 건설회사를 소개받은 뒤 이곳의 기숙사에서 지내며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문제는 사이타마에서도 타하라의 이상행동이 지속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평소에는 별 문제가 없었지만 술을 마셨다 하면 이전처럼 기숙사의 벽을 두들기며 난동을 부렸다고 하네요. 그리고 결국 세 달 후 기숙사를 멋대로 뛰쳐나와 행방이 묘연해집니다. 타하라를 다시 한번 믿고 소개시켜준 시설 입장에선 무척 곤란했죠. 훗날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는 이때 사이타마현의 넷카페를 전전했다고 합니다. 가지고 있던 돈이 점점 떨어진 그는 이윽고 한 가지 결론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건 전부 시설 관계자 탓이다. 상담을 해준다며 연락하는 건 다 스토킹이다.
이런 망상을 통해 자신을 걱정해준 시설에 원한을 품게 된 것입니다. 당시 그의 수중엔 몇천 원 정도의 돈만 남아있었는데요. 이 돈으로 백엔샵에 들어가 범행 도구로 쓸 흉기를 구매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 오후 한 시 오십 분경 평소처럼 시설에서 일하던 O씨는 일 층에서 의외의 인물과 마주칩니다. 그에게 찾아온 것은 다름 아닌 그간 행방이 묘연했던 타하라였는데요. 오랜만에 타하라와 만난 O씨는 그에게 반갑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리고 타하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품에서 흉기를 꺼내 O씨에게 휘두르는 것으로 답했죠. O씨는 타하라의 공격으로 목과 등을 수십 번 찔렸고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되어서야 이상함을 느낀 다른 직원들이 뛰쳐나왔고 현장을 목격합니다. 이들은 타하라가 도망칠 수 없도록 방에 밀어넣은 후 의자 등의 가구로 입구를 막아버렸다고 하네요. 이후 직원은 즉시 신고했고 O씨는 구조대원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상처가 깊고 출혈이 컸던 탓에 결국 돌아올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죠. 한편 타하라는 현행범으로 즉시 경찰에 체포되었는데요. 그를 방에 밀어넣을 때 가벼운 상처를 입은 남성 직원을 제외하면 피해를 입은 사람은 원장인 O씨 외엔 없었다고 합니다. 타하라는 경찰의 조사 중 다음과 같이 진술했습니다.
시설에서 돈이나 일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스토커 행위라고 생각했어. 가능하다면 다른 직원도 찌를 예정이었지. 사실 시설 관계자라면 누구든 상관없었어.
이후 이 사건은 재판으로 넘어가게 되었고 역시나 타하라의 형사책임 능력 유무가 도마에 오릅니다. 그의 정신감정은 이 개월에 걸쳐 이루어졌는데요. 그 결과 이천십구 년 오월 십칠일 그는 심신미약이라는 이유로 형사책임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불기소 처분으로 풀려나게 되었죠. 그리고 이후의 근황은 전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신과 의사인 카타다 타마미 씨는 이 사건에 대해 그의 병은 단순한 피해 망상이 아닌 정신분열증도 함께 발병했을 가능성이 높다 라며 정신분열증은 특히나 십 대 후반부터 이십 대 전반에 발병하기 쉬운데 발병 초기에 이유 없는 살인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덧붙였습니다. 은혜를 원수로 갚았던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O씨의 명복을 기원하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